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Cryptomentary의 크립토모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 Lords of Dogetwon 게임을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오, <laughs> 스케이트보드를 탄 강아지입니다. 오, 이게 글라이드감도 있고 <laughs> 달릴 때 발 뒷발로 이렇게 푸시하는 센스도 있네요. 아, 아바타에서 좀 플러스가 있습니다. 이렇게 코인을 모으라고 하네요. 오, 골드 코인, 도지 코인인가요? <laughs> 아니면서 오, 스케이트보드 그림들도 있고요. 그쵸? 아, 에셋들이 밝고, 네, 재밌습니다. 좀 널찍널찍하게 만들었네요, 컨텐츠를. 어쨌든 다양한 이런 시도를, 네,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류의 게임이 샌드박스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, 네, 보편성이 더 활성화되겠죠. 언더그라운드로, <laughs> 아, 이거 미는 거 재밌어요. 그쵸? 게임 메이커에 collision 가능하게 하면 이렇게 밀 수 있거든요. 이런 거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훨씬 더 게임이랑 상호작용을 하는 느낌이 됩니다. 네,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입구로 향하는 네 가지의, 네 개의 입구를 찾으라고 하네요. 지하로 가는 지붕으로. 아! 아! 아, <laughs> 미끄러지는데, 어우. Perfect Dog. 도지코인이랑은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, 도지 NFT 프로젝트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. 이제 지하로 가는 네 개의 입구를 찾으라고 하는데, 두 번째 입구를 찾았고요. <laughs> 아, 이런 차들 넘길 수 있는 거 전 이런 거 너무 좋아요. 뭔가 제한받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들죠. 또 지하로 가는 입구가 어디 있을까요? 아하. 아, 여긴가? 아, 지하로 가는, 네, 입구를 찾았습니다. 스케이트보드로 공격. 아, 공격을 누르면 이런 트릭을 하네요. <laughs> 아우, 지하 세계를 이렇게 만들었네요. 이런 반전은 좋죠. 오, 텔레포트도 할 수 있네. <laughs> 오, 이런 반전들이 있는 게 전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재밌네요. 생각보다 이렇게 지루하지가 않아요. 스토리가 있죠. 스토리가 있으니까 네, 재밌어요. 여기 위에서 그냥 가볍게 시작이 되다가 조금 더 매니아층의 그런 컨텐츠로 이어지죠. 스토리가 있는, 네, 뭔가 스토리가 이렇게 발전되는 게 확실히 흥미도를 끌어주는 것 같아요. 제한된 컨텐츠, 이 랜, 한, 일 곱하기 일 land로, 네, 다양한, 다양한 또 이런 컨텐츠들을 퀘스트 하나 깰 때마다 이렇게 그 위에 새로운 컨텐츠를 입히고 캐릭터들을 입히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계속 이제 마치 맵이 업데이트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잖아요.
코인은 왜 이렇게 많지? 코인 이제 필요 없는데. 네, 보라색 열쇠를 들고, 네, 아우, 두 번째 <laughs> 친구를 구했고, 아, 하나 남았어요, 하나. 아, 일로 올라올 수 있게끔 했네요. 약간의 이렇게 머리를 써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. 어허, 이런 것도 참 잘 만든 것 같아요. <laughs> 코인 백오십 개 모아야 되네, 마지막으로. 대박. 어, 많이 모았네요. 아, 이게 다 연결이 되네. 아까 네 개 입구가 다 연결이 됐어요. 아, 그렇게 하면은 이제 로직상 그게 맞죠. 그쵸. 이제 퀘스트가 계속 여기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 부분이 많은데 계속 하나의 입구만 있으면 쉽지가 않죠. 그런데 이제 네 개 입구를 다 찾으면 네 개로 다 내려올 수 있게끔 하는 게, 네, 로직상 그게 맞네요. 그러니까 아까 네 개의 입구가 이제 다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게끔 로직에 고민을 많이 했네요. 이것도 여기에 단순히 그냥 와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, 그쵸, 머리를 써야 되는 부분을 넣었어요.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자는데 퍼즐을 하나 풀어야 되는 거죠. 아, 여기로 내려올 때 밟고 올라가야 되는 부분. 뭐 어떻게 보면 누구에게는 당연한 걸 수도 있지만, 네, 어떤 사람에게는 또 머리를 써야 되는 그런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퀘스트가 위에 있는 거랑 밑에 있는 거랑 지금 세 개, 세 개 층이 있죠. 지상, 하늘, 그리고 여기 지하. 그래서 그 세 군데를 효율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여기 텔레포트 장치들을 해 놓은 겁니다. 세 개 텔레포트 할 수 있는 장소가 이제 다른 층으로 이동할 수 있게끔 해 놓은 장치도 참 잘 했죠. 아니면 올라갈 때마다 막 계단 타고 올라가고 이러면 너무 힘들잖아요. 좀 막 고민을 한 티가 나죠. <laughs> 네. 확실히 에셋 디자인이나 이런 요소보다도 저는 이런 부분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마지막 키를 픽업을 이제 했고, 네. 네. 아이고, 강아지들은 없어지고, 어, 이렇게 강아지들이야, 저기 있어 라는 약간 엔딩 비슷한, 네, 케이지에 있다가 내가 너를 잘 돌봐줬지. 개들이 약간 화를 내서 공격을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네, 이런 스토리도 넣었네요. 아, 이 망할 강아지들아 하면서 개들이 복수를 하고 있는 장면도 여기 넣어놨어요. 게임을 여기서 그냥 바로 끝낼 수도 있고, 아니면 코인들을 뭐 다 먹을 수도 있는 옵션을 주네요. 어, 그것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게임을 끝내겠냐, 아니면은 이 남은 두 개 퀘스트는 그냥 수집하는 거니까 사실 긴장감이 이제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바로 끝내겠냐라는 옵션을 준 것도 저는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아, 다시 아, 말을 걸면 <laughs> 더 이상 <laughs> 더 이상 쫓아오지 않네요. 코인을 다 먹으니까 아, 과학자들이 이제 쫓아오지 않아요. 어? 인가? 아, 이 개한테 말을 걸면 네, 퀘스트는 끝났고 여기 네 마리의 개들이 이제 <laughs> 여기 아까 잃어버린 개를 이제 찾아준 대가로 다 돌아왔고 뼈를 주면 퀘스트는 다 끝났습니다. 어, 어, 재밌었어요. 시간은 좀 걸렸지만 정말 퀘스트가 다양하고 스토리 전개에 따라서 어, 제한된 맵의 공간에서 계속 퀘스트가 바뀌면서 뭐 적들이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또는 뭐 뼈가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코인이 더 생겼다가 이런 어떤 다이내믹한 요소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보시면 실제 뭐 에셋 구축이나 뭐 아주 화려한 그런 게 없어도 충분히 재밌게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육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칠 점 육 점. 그냥 주관적인 점수예요. 그 어떤 뭐, 어, 채점을 하는 기준이 없습니다. 그냥 제 <laughs> 마음대로 주관적으로 칠 점 육 점을 이 Lords of Dogetwon에 줬고, 네, 재밌게 나름 했습니다. 네, 여러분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Cryptomentary 크립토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